더 담을까? 오! 오, 냄새 개 좋아. 버섯밥. 오늘은 한식 대창. 오. 오. 좀 더 해서. 아, 밥이 너무 물 많이 넣었다. 엄마 이건 봐봐. 어때?
무슨 밥이야?
버섯밥. 어때? 1, 2, 3, 4, 5, 6, 7, 8, 9, 10, 10첩 반. 잘 먹겠습니다. 간이 하나도 안 됐네. 엄마 원래 버섯밥 할 때 소금 넣어야 되나? 간이 하나도 안 됐는데.
소금 약간 넣어야 되겠지.
맞지?
근데 나는 반찬이 약간 간이 있어서 안 넣어도 괜찮을 것 같는데 이상해?
맞지? 괜찮다. 간 가지마.
난 괜찮을 것 같은데.
나 뭔가 먹을 때 반찬 많은 게 좋더라.
음.
아, 가짓수 많은 거야. 한정식 같은 게 좋더라.
공주 스타일.
<laughs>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잠깐 잠깐.
보여줄래?
별로 안 뜨거워. 아, 뜨거워! 뭐 하세요?
아, 연기 때문에 뜨거워.
잘라보세요 빨리. 아니야, 여기 내 뜨거운 거 잘 잡거든. 아, 여기 잡으면 뜨거워. 여기 밑에 여기 잡으면 뜨거워.
고무나.
내 뜨거운 거 잘 잡거든. 근데 큰일 나, 큰일 나. 제가 볼게요.
그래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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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많이 힘드네. 아니야, 너 줄까? 여기 그 국물을 전 따라보세요.
오케이.
맞죠? Good. 떡을 촉촉하게 먹어야 제일 맛있지. 원래 여기 아임 술불에 하고 난 모르는데 그만하고 싶다. 그냥 안 따라줘요. 짠하자. 짠. 근데 여기 인터넷에서 주는 스타일이다, 맞지? 내 맘 무시하기.
아예 듣고.
또르도르떼 또르도르. 오, 오, 너무 좋다. 이거는 로제 1인 로제 1인 로제 1인 1인 로제 찐떡. 그럼 제가 볼게요. 아. 오, 치즈 많다. Bad bad not bad. 치킨이 많이 없네. 이렇게 해서 오. 아이씨. 잘 먹겠습니다. 과연 매운맛이거든요. 맛있다.
합격. 합격. 진짜 맛있다. 생각보다 별로 안 뜨거워서 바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딱 집어서. 뜨거워. 아, 먹어. 아, 뜨거워. 아, 너무 뜨겁다. 안 됐다. 패스. 근데 이게 약간 완전 밥 반찬이라서 밥 퍼왔어요. 아, 우리 지금 다이어트하고 있어서 탄수화물 안 먹으려 했는데. 아. 진짜. 이거는 완전 밥 반찬 찜닭. 해가지고, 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아, 맛있다. 심심해서 김말이. 순대볶음. 잘 먹겠습니다.
이거 먹어봐봐. 이 소스 괜찮더라.
소스 잘 먹겠습니다.
응, 응, 맵다. 응, 응, 응.
가지도 나왔네.
소스 안 먹어, 이거.
와, 순대볶음 일단 기본으로 먹어보고.
응. 괜찮지, 그냥?
맛있네. 맛있다.
응. 그냥 뭐.
맛있다.
응.
맛있네.
응, 괜찮지?
뭐 맛있지? 뭐 맛있지? 핫소스.
응, 핫소스 넣고. 잡아줘.
안주로 먹으면 맛있겠다.
그냥 밥을 먹어.
맛있네.
응.
응.
소스가 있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다. 약간 안 물리게.
응.
응.
매콤한 거 괜찮지?
응, 맛있죠? 가자.
밥이 너무 짝짝한 거 아니야?
돌밥인데 약간 왜 이렇게 딱딱하지?
응, 그래. 그래, 그런 거 먹지 마라.
돌밥이지.
네.
이제 실시간 그거다 이거 소맥 먹을 거예요.
너무 많아?
나 잘 꽉 먹어야지.
짠. 곱창 맛있겠다.
와.
1차는 지코바.
짠. 1차. 아, 이 이거는 우리가 제주도 가서 사온 거야. 짜란. 내가 줄게.
가더라고.
어, 예쁘다.
예쁘다.
사은품 받은 거다.
예쁘다.
짠.
나줘.
마시라고.
굉장히 크다.
개 예쁘다 엄마.
예쁘지?
응. 와.
마라탕 이렇게 빨리 와?
응. <laughs> 나 마라탕 좀 많이 먹을 거야. 이 새끼 언니한테 마라탕 몇 번 처먹는다니 뒤지고 싶나. <laughs> 진짜 마라탕 좀 많이 <laughs> 미쳤어 언니 마라탕에 지금.
아니 먹는다는 표현이랑 처먹는다는 표현 중에 처먹는다는 말이 더 나은.
<laughs> 자, 먹어볼게요.
아야.
그런 거 하지 마. 야,
진짜 마라탕 안 좋아하는데.
하나도 안 매운데?
그니까 왜 안 맵지?
우와, 대박.
이거는 준이가 해줘. 여기다 이거 쓰레기 바로.
야, 대박인 거 말해줄까?
왜?
언니 여기 자주 시켜 먹는다 얘가.
응.
언니 아이디 이름 적어놨어.
유정이 오랜만이에요. 혜진 맞죠?
오랜만이에요.
오.
그냥 적는 아, 오랜만이에요 보면. 왜냐면 나 여기서 자주 시켜 먹잖아. 자, 마라탕 해볼게요. 1, 2, 3, 따, 시작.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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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머니 국물이 흘렸죠? 국물이 넘쳤죠?
그냥 잡아봐, 잡아봐.
너무 푸짐하게 가져오신 거 아니야?
따라따라따. 또르뚜르뚜르. 와, 진짜 맛있겠다. 좋겠다. 어떡하지? 아, 진짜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행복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니 밀지 마봐. 이거 한 번만.
와, 진짜 개 맛있겠다.
아니 땡기지 말라고. 밑에 존나 묻었다고.
아니, 뭐 먹고 닦으면 된다 이거.
아니 너무 많이 묻었잖아. 흐르는데 이걸 어떻게 먹고 닦는데.
잘 먹겠습니다. 와, 좋겠다. 양 개 많아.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역시 마라탕이지.
나 오늘 내일 토한다.
<laughs> 또 당연한 거야 이거.
<laughs> 뭔 소리야.
같이 먹자고.
어제 참았다!
행복하자! 행복은 여기 있다!
어제 참았다!
와, 물이고.
아!
와.
이게 잘 먹을게.
아, 그 말했지.
니 생각에 좀 많이 해야 돼.
야, 걔 족됐음. 와, 진짜 맛있다.
아, 너무 행복해, 애기.
근데 사람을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니야?
I'm happy.
사람을 전화할까 너무 맛있다고? 엄마! <laughs> 엄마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laughs>
엄마 진짜 개 맛있어, 엄마.
아, 나 안 먹을래.
엄마 진짜 먹어봐.
너무 맛있다.
아, 진짜 개 행복하다.
그러니까 그냥 본능이 선택한 거 선택했어.
나도 싫어하는 건 아니야. 근데 내가 약간 오늘 이걸 시켜 먹자라고 한 적은 별로 없다 이거.
맛있지? 나랑 궁합이 좀 잘 맞지 않나? 뭐 연어는 오늘 좀 뭔가 원래 떡볶이 별로 안 좋아한다 얘가.
떡볶이 안 먹어.
니? 원래 떡볶이 먹으려고 했다가 아 뭔가 생각해보니까 아무래도 어젠데 차라리 그렇게 찜닭을 먹지. 난 떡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찜닭이 너무 닭닭이잖아.
그냥 그래가지고 니가 닭도 닭 두 개라 하길래. 와 진짜 맛있다.
아,
술은 나 술이지.
나 소리 왜 이렇게 크게 들리지?
자, 2차는 2차란다. 너뭐는 까비자. 하이, 아, 화요 화성도 보여준다고 화요. 화요.
얼마나 깔아야 돼?
이 정도. 아, 너무 많다. 야, 너무 많.
아, 그냥 많이 먹으면 돼.
레몬 먹을 거야? 일단 이게 생으로 먹어보자.
아, 레몬 나 넣어 먹어볼래.
일단 생으로 한번 먹어봐봐.
아, 나 먹어봤어.
아니 그거 보시나.
어떡해. 아.
이렇게 아 정말 알지도 못한 까불고 있어. 우와 뭐 나도 줘. 아. 짠. Cheers. 괜찮은데? 레몬 좀 더 넣자.
어.
칼칼하네. 우와.
이거 엄마가 여기 넣으라고 다 레몬이 아니야.
<laughs> 더 별론데? 토할 뻔했어. 아직 안, 아직. 기다. 우와, 우와.
기레기, 기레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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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개쓰레기 거품. 이게 뭐야?
<laughs> 어지러워요.
이게 딱 빈수가 요란하다. 내가 하나 해볼게. 원래 이렇게 하면 잘 돼. 별론데요? 아, 아니 진짜 이건 아니다. 얘 콜라보레이션 지 먹던 거 나 주기.
버려 이거.
아 싫어. 나 술 안 버려.
같이 소주 먹자.
더 먹을 거야. 한 번 더 먹을게.
내가 먹을게.
이 가심, 이 가심.
내가 먹으면 니거 있잖아.
아, 이 가심, 가심, 이 가심. 짠. 짠. 역시 우리 화요가 아, 소주 맞지?
<coughs> 잘 선택죠.
우와. 여러분 제가 취하기 전에 잘 먹어볼게요.
짜요.
우와 우와. 소시지도 먹고 짠. 델리셔스.
아, 소시지 싫어.
정말 맛있음 소시지.
그래 보여.
드시고 싶나? 나 흰 목이 버섯 좆됐음.
암송이 뭐지?
한잔 하자.
담배 안 피는 사람 만나기 힘들다.
따라달라고.
기다려봐봐. 숙주 먹을래. 담배 안 피는 사람 만나기 힘들다 근데 맞지?
그래. 자, 받으라고. 아싸 남친사기 5월 짠.
다 이거 담배만 담배 피고 담배 없나?
담배 받으라고. 짠.
<laughs> 이게 나 담배 펴.
니 진짜 맛있게 나 같이 피자.
나 한번 펴.
부르부르 말보르 레드.
나
소주 먹자 알겠지? 나대지 마세요.
힘들어요.
열사 치얼스.
아, 힘들다.
좀 해봐.
어? 니 뭐 두 개 시켰지?
나 좀 시켰대. 대대 시켰대. 자, 짜 시켰대. 자, 뭐냐면 첫 번째는 두둥탁.
뭐야?
자, 뭐냐면 과연 자, 타 크림 스파게티. 이거 대단해. 잡아, 이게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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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달라고. 달라. 맛있어. 내 차 아닌데 먹어. 자, 크림 스파게티 먹을게. 잡아달라고. 아, 오오오오, 잠깐만.
아,
왜 봤어? 왜?
생크림 뿌렸다 누가.
누가 뿌렸어? 누가 뿌렸댔노? 자, 먹겠습니다. 더위더위 심더위 먹기 심더위 존나 맛있겠다. 역시. 진짜. 거의 패대기 수준.
우와.
왜 맛있어?
나 먹을게. 우와, 난, 아. 와,
뜨거워요.
우리 오늘 정보라고. 야, 아, 그럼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야, 나 진짜 먹을게.
나 연유 안 뿌려 먹어.
짠.
나 연유 안 뿌려 먹는데 안 뿌려 먹어도 돼?
응. 그 아이스크림만 핑계고 난 스파이스 못 시켰어. 또 먹었어?
응.
좀 먹어볼게요.
괜찮아. 근데 배가 터질 것 같아서 문제. 아니, 먹다 보면 괜찮아.
아니, 초콜릿 없는데?
아니, 초콜릿은 없지. 그냥 초코가 그런 거지.
아, 알지. 맛있네.
맞지? 먹다 보면 그렇지.
응.
배가, 아, 언니.
나 봐봐. 장난 똥 때리나, 씨. <coughs> 맛있겠노.
배가 너무 배. 언니.
저거 봐봐. 우와.
아, 내가 좀 치하라. 알겠지? 네가 동생이가 치하. 어? <laughs> 동생이가 치하라. 아, 아, 내 동생이가 치하라. <laughs> 아, 내 동생이 내가 치하라. 알겠나?
더.
아, 알겠나? 동생이 내가 치하라.
난 저거 먹을래, 저거.
뭐.
이거 뭐시기 이거. 아, 나 이거 안 먹어.
저 따라, 여보 이거 따라.
아빠는 이거 따줘, 이거. 개인기. 아빠 배가 너무 튀어나온다.
아, 배는 찍지 마라.
근데 배는 왜 아빠 밥만 찍어? 아, 밥만 깠어?
네, 통째로 먹을 거야?
아니, 나 이거 따라 먹을래. 거품 조금.
음.
겉절. 짠.
아, 잘하네. 야, 우리 즐거운 불고기!
야야! 아니, 저거 흑맥주 아니네?
이 간장 먹으면 이 후라이드 못 먹겠더라.
어?
응?
이게 더 대박.
그거.
이거 끌까? 다리 없노?
응?
다리 없노? 아, 찾았다. 잘 먹고.
아빠가 구워주는 고기. 맛있겠다. 먹어도 돼? 이렇게 달라고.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어.
짠 해줘. 하나 둘 셋 짠.
짠.
<laughs>
와, 생맥 괜찮네.
생맥이야. 짠. 하나 둘 짠.
아, 호수 생맥 괜찮다.
하나 둘 짠.
아, 호수 생맥 괜찮네. 괜찮지?
얼마고?
아니, 원래 생맥이.
개맛있네.
그래서 한국 안 한 거예요. 아니, 왜냐면 여자는 남자 나는 내가 볼 때 얘가 코가 좀 높아서 한국 하려고 딱 하는 거.
아이.
제가 아우리?
먹어볼게요.
저는 반지, 옷, 액세서리
개 뜨거워.
내가 막 골렸대 하면서. 오, 너무 귀여워.
개맛있.
근데 가면 돼?
아, 뜨거워.
딱 맞추겠다고.
아, 뜨거워.
그러면 남자한테 예쁘다.
뜨거워.
여자 내가 지금 당황했어 지금
치킨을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뭐 우리가 진짜 중요한 거는 그런 말 있잖아요. 중요치 않아. 성의예요. 야, 근데 진짜 여기서 제일 내가 상처 것 같지. 맞지? 상처받아요.
아무튼 아직 세 명이
욕본다. 카페.
와, 너무 덥다. 나 너무 뛰어왔어.
어디 그렇게 갔어?
와, 이거 봐봐.
나 어디 그렇게
야, 조용히 봐. 개맛있어. 야, 이거 뭐야 근데? 뭐, 양념 곱창이야? 응. 응. 양념 대창, 그 대창만 있던데? 그래서 일단 이거 시켰어. 왜냐면 니 염통 안 먹잖아. 응. 근데 염통 있는데? 그게 뭐 있지?
나 빨간색.
먹어도 된다, 근데?
아, 저 빨간색.
아, 없어? 응. 진짜 없나? 응, 진짜. 응. 많이 먹었나?
아, 그거 양념 먹으면 너무 맛있어. 아, 이게 양념 먹고 알지?
집 갈래? <laughs> 마라탕 시킬래? 응? 맛없다. 너무 아쉬워. 아, 그냥, 아, 니가 맛없다, 맛없다, 이거.
아니.
다음에 또 온다, 안 온다.
괜찮아.
가자. 나 가지시오.
자, 자, cheers. 뭘 쳐다보는데? <laughs> 카페요? 아니, 왜 쳐다봐? 아, 너무 오글거려.
아니 너무
아. 나도 실버다 이거다. 우와, 이거 다리 진짜 커. 아니. 아, 뜨거워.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응. 근데 아까도 이런 소리 나왔어야 되는데. 자, 근데 솔직히 맛없었지? 아, 그냥 비비가 맛없다, 맛없었다. 아, 너무 뜨겁다. 너무 뜨거운데? 나 진짜 다음에 안 갈 것 같다. 역시 서면은, 그리고 내가 아는 사람이 간다고 하면, 에잉? 왜? 이럴 것 같은데. 서면은 소문난 자체를 어이가 없다. 왜 소문났어? 나야. 내 여기다가 여기 나가. 얘 같아? 이거 얘 안 같은데. 아, 세우는 게 낫겠지. 아니, 이렇게 일부야. 그건 안 돼. 너무 가. 얘. 아니라고, 이게 1이라고. <laughs> 아, 떼라. 어우. 먹어봐. 예. 어. 고난이도 기술이야. 짠해달라고. 맞지? 아니야? 알지 않나? 왜? 그럼 이게 알다. 아이. 니가 빨리 찾아봐.
나랑 찾는데.
Cheers. 어? 빨리 찾아봐. 정말 빨리 찾아봐.
빠세요.
편안하겠다.
내가 자고 있을게요.
여러분, 엄마 닭갈비를 했는데 닭갈비가 아니고 너무 맛있다. 렐샤스, 샤스, 더 렐샤스. 이방 잠깐 어떡하지? 엄마 나와봐! 존나 맛있겠다. 잘 먹어. 뭔데?
잘 먹어라. 조금이야.
아, 맛있다.
응.
쌈장 거의 다 먹었네.
응, 나도 그냥 안 달았어.
맛있다.
나중가?
근데 이 김치 최근에 먹었던 근 2년 김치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 진짜?
어.
그냥 니네 식당 다 먹으면 되겠네.
<laughs> 와, 엄마 기름 둘렀어?
와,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엄마.
와, 와, 잘 인정. 그래 육즙이 위로 올라가서.
엄마. 와.
와, 아무것도 안 넣었다. 그냥 고기만 구웠다. 소금도 안 넣었다.
와.
와, 기름 육즙이 딱 올라오니까.
아, 먹어봐, 하나 먹어봐.
아니 아니.
아직 엄마의 타이틀을 아직 빼앗길 순 없다.
와, 역시 고기는 엄마다. 상황 설명. 이렇게 먹다가 이 뒤에서 이렇게 주고 크림진짬뽕.